안녕하세요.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끓일 건데요. 해장국같이 시원하고 자꾸만 손이 가는 맛있는 김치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김치는 제가 먹기 좋게 알맞은 크기로 썰었는데 김치찌개도 잘 익은 걸로 해야 맛있어요. 앞다리살이에요. 돼지고기도 살코기로만 하면 퍽퍽하고 맛이 좀 적어요. 기름기가 좀 들어가면 국물이 시원하고 더 맛있어지거든요. 맛있게 익은 묵은지예요. 설탕을 조금만 넣으면 묵은지의 특유한 그 향을 없애주거든요. 설탕이에요. 식용유예요. 간편한 김치찌개 오늘은 끓일 거예요. 물이에요. 김치가 좀 푹 잠길 때까지 물을 부어주세요. 김치 국물이에요. 김치 국물을 넣으면요, 간도 맞아서 김치찌개가 구수하고 맛있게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 불은 중불에서 지금부터는 하겠습니다. 가끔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서 김치가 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끓이는 거예요. 김치가 한 반쯤 익으면 그때 고기를 넣어주세요. 마늘이에요. 가끔 뒤집으면서 김치가 골고루 익게 고기도 골고루 익고요. 그렇게 하면서 다시 또 끓이겠습니다. 김치찌개가 보글보글 끓으면 중약불로 다시 불은 낮춰주세요. 돼지고기가 익을 때까지만 끓이면 되는데요. 그러면 돼지고기가 물리지 않고요. 김치하고 싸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대파 제가 썰었어요. 후춧가루예요. 이렇게 해서 파 익을 때까지만 약불에서 조금만 더 끓이면 돼요. 국물을 많이 먹고 싶으면 국물은 적당하게 있을 때 마무리하면 돼요. 조금 더 끓이겠습니다.
시원한 김치찌개가 맛있게 끓여졌습니다. 이 김치찌개는 막 끓여서 상에 내서 먹어도 맛있지만요, 두 번 끓일 때가 더 맛있어요. 미리 끓여놨다가 한 번 더 데워서 상에 내면은 맛이 더 확실히 다르거든요. 그렇게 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